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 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식으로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팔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박스터 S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